사업관리본부에서 준비되는 준비된 프로젝트 관리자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발표 순서는 지식 전수 리스트부터 소프트웨어 규모 산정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식 전수 리스트는 저희들 구성원은 다 PM으로 이렇게 조직됐기 때문에 지금 12가지 항목이 하나하나가 너무 큰 범위에 해당합니다. 뭐 감리 대응, 프로젝트 관리라는 부분, 품질 관리, 큰 부분인데 저희 팀원들이 지금 한 120페이지, 130페이지 정도 되는 자료로 서로가 읽고 3월 10일부터 6월 20일 3개월간에 주마다 이 읽은 부분을 서로가 토론하고 그 다음에 서로 경험한 부분을 서로 논하가면서 서로가 배우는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뭐 전수한다기보다도 전수 받은 부분도 많았고 그리고 저희 노하우도 얘기한 부분도 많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하는 데에서 팀원들한테 좀 긴 시간이었고 많은 자료였는데 같이 따라와줘서 감사하다는 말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소프트웨어 규모 산정법입니다. 소프트웨어 규모 산정을 보려면은 이 구성 요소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기능 점수는 데이터 기능과 transaction 기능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데이터 기능은 내부 논리 파일, 외부 연결 파일 또 두 개로 구성되어집니다. transaction 기능은 화면 입력, 출력, 조회라는 세 가지 기능으로 구성되어지며 그 레코드 요소 유형은 EIF나 IRF에 구성된 테이블 수, 하나하나 수를 나타내고요. 또 데이터 요소 유형은 이 IRF과 EIF에 구성되어진 필드 수로서 정해집니다. 또한 그 transaction 기능에서 FTR 참조 파일 유형은 transaction 처리할 때 사용되는 이 ILF와 EIF의 수로서 구해지고요. 또 데이터 요소 유형에는 transaction 수는 사용되는 필드 수, 화면에 보면은 화면에 있는 필드 항목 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FP를 구하는 방법은 기능 유형 수의 기능 복잡도를 곱해서 기능 점수를 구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유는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미리 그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저희들이 소프트웨어 개발비 산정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던 데이터 기능 점수와 transaction 기능 점수를 더해서 거기에 function 단가를 곱해서 보정 전 개발 원가를 산정합니다. 그리고 규모 보정 개수 산정 등 이 다섯 가지의 보정 개수를 보정 전 개발 단가에 곱해서 이 보정 후 개발 원가를 구하게 됩니다. 거기에 직접 경비와 이윤을 합산해서 소프트 개발비를 산정하게 되는데요. 이 소프트 개발 산정 방법에는 간이법과 이 상세법이 있습니다. 이 상세법은 저희들이 분석 설계 끝나야만이 테이블 정확한 테이블 수와 레코드 수 알기 때문에 그 전에는 저희들이 간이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규모 산정하려면 저희들이 간이법을 사용해서 소프트웨어 개발비를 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 신규 사업과 재개발 사업이 있는데 이 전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사업관리본부에서 따로 function point를 활용해서 소프트웨어 개발비 산정 부분을 다른 섹션을 만들어서 추후에 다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안 전략 수립 및 PT 방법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저번에도 발표해서 유인기분에 발생한 내용인데 그 내용과 뭐 저희도 아는 부분과 유사해서 그 내용을 저희들이 사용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핵심 전략 도출 방안을 도출해서 전략을 찾게 되는데요. 프로젝트 인터뷰나 사전 분석, 개발 방법론 관리도구를 통해서 프로젝트 준비 단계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잘 준비됐다라는 것을 전략으로 뽑아내고요. 또한 핵심 업무 수행 관련과 기술 요소, 주요 리스크 해결 방안, 타사 대비 차별화 전략을 세워서 저희들이 핵심 전략은 이렇습니다 라고 해서 이 부분도 저희들이 전략으로 뽑아냅니다. 또한 우리 조직이 좋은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다. 일정이 타이트하게 돼서 짜임새 있게 돼 있다. 그리고 추가 제안으로서 이 세 가지 항목으로서 저희들의 전략을 도출하게 됩니다. 대부분 이 범위에서 벗어나는 부분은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효과적인 PT를 위한 준비 요소인데, 그 PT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 발표자가 사업의 전략 목적 등 전체적인 데이터를 이해해야만이 PT 장표를 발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은 지금 제안서 쓸 때 PM이 제안서부터 씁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짧은 기간에. 그래서 저희들도 타사 보면은, 그 프로젝트 보면은 PM은 전략 부분을 먼저 뽑아서 PM과 전략기획실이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략 부분이 전체적인 부분을 스펙을 좌우하기 때문에 PM한테 그 시간을 주게 되는 겁니다. 저희 회사도 뭐 그런 부분인데 PM이 지금 뭐 기능 장표까지 하다 보니 발표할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들도 그 시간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M이 PT 시나리오를 미리 준비해서 각 장표별 스토리를 정하고 발표 연습에 대한 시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각 좌표에 대한 예상 질의를 추출해서 질의에 대한 발표 연습 또한 철저하게 해야겠습니다. 또 발표하다 보면은 많은 부분을 얘기하다 보면은 PT 시간을 맞추지 못합니다. PT 시간을 맞추지 못하면 그것도 감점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PT 시간을 맞출 수 있도록 PT 시간을 분배하는 부분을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작 멘트와 마무리 멘트 있는데 시작 멘트와 마무리 멘트를 통해서 시작 멘트 통해서 의지를 보여주고 마무리 멘트를 통해서 평가자에게 임팩트 있게 발표함으로써 저희 PM이 이 정도 역량이 된다라는 것을 이때 아마 평가자들이 PM을 평가하지 않나 싶습니다. 대부분은 다 같은 내용인데 이 인트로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생각하고 있다고 말을 들었습니다. 또 안정적인 PT를 위한 핵심 요소 부분입니다. 대부분 저희들이 그 자신 없게 프로젝트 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발표자가 제일 잘 알거든요. 심사위원들은 오기 전에 한 1시간 정도뿐이 그 내용을 읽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발표자가 전문가라고 자신 있게 발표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화면 보고 글씨 보고 얘기하는데 사실 아까 시간만 됐으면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고 화면에 대하는 이 포인트만 찍어주고 그 다음에 고객과 눈 맞춤을 하면서 발표하게 됩니다. 그럼 고객은 보면 끄덕끄덕 해줄 겁니다. 그럼 그 평가자는 점수를 아무래도 더 플러스 알파로 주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발표 시간을 안배를 하고 발표 장표를 선정해서 발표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핵심을 집어서 발표해야지 여러 가지 발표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잡아먹어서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듯이 평가자와 눈맞춤을 하고 미소로서 서로가 eye checking하면서 발표를 하다 보면은 사람인지라 아무래도 평가 점수를 더 좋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포인트 사용 중일 때는 포인트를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계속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혼란을 일으켜줍니다. 그래서 포인터는 자기 발표하는 부분에다가 위치에 시켜주고 그렇게 포인트 사용하는 부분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마사의 발표 부분을 하나 발췌해 보았습니다. 대부분은 이 왼쪽 부분이 저희들이 시스템 구축할 부분이고 왼쪽 부분이 RFP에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11개의 시스템이 있고 이 시스템에 대해서 통합 DB를 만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본 시나리오를 보면은 지금 통합 DB를 만드는데 지금 뭐 경마정보, 경주정보, 마포정보 6개 시스템을 통해서 SQL을 수정해야겠고, 또한 발매 전산 ERP에 대해서 인터페이스를 위해서 형식과 포맷을 수정하는 내용과 그리고 마피 진료, 경마 행정 등을 통해서 29개 부분의 수정사항의 업무 기능이 수정된다는 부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듯이 이 발표 장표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발표를 할 수 있는 시나리오로 해서 피터가 발표하기 하기 좋고 또한 평가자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발표 장표로서 장표해야만이 평가자들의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위에 발표했다, 아래 발표했다, 가운데 발표했다 이렇게 분산시키면은 평가자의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관리 방안입니다. 프로젝트 관리 방안은 지금 뒤에 첨부 자료에 각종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붙여놓았습니다. 그 부분을 잘 이해 좀 읽어보았으면 좋겠고요. 이 부분은 지금 저희들이 프로젝트 부분에서 성공하는 부분, 실패하는 부분, 그리고 프로젝트의 이슈를 어떻게 해결할, 이슈가 뭐가 있으며 어떻게 해결을, 타 시스템은, 타 회사는 어떻게 해결했느냐라는 부분을 저희들이 바라봐야겠습니다. 이 자료는 2018년도에 조사된 거고요. 국내 소프트 개발 프로젝트의 성공 비율은 30% 정도뿐이 안 된답니다. 대부분은 실패한다는 얘기죠. 또한 정해진 비용을 준수하는 비용 준수 비율은 또 44%이고요. 평균 저기 보면 8% 정도가 초과 비용을 발생한답니다. 이 부분은 저희들이 적자 요소입니다. 그리고 납기를 준수하지 못하는 부분이 미준수가 34% 정도고요. 그 분석과 설계 단계의 초과가 거의 50% 분이 발생하고 있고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프로젝트 성공 요인과 실패 요인에 대해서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프로젝트 성공 요인은 보다시피 사용자 참여도, 경영진이 관심이 있어야 되고 지원이 있어야 됩니다. 또 명확한 요구사항을 판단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프로젝트 성공 요소고요. 프로젝트 실패 요소를 보면 불완전 요구사항, 요구사항이 불완전하게 돼 있죠. 너무 넓게 돼 있고, 그리고 또 파악도 안 되고 있고, 또 사용자가 참여가 부족합니다. 이 사용자라는 것은 고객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저희 회사에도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참여자원의 부족입니다. 인력이 좀 적게 투입되는 됐다는 것이죠. 이 부분이 거의 40%의 실패 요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delete에서 보면은 여기서 보면 인적 유형이 시스템 구축의 성공을 방해하는 주된 요소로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타사에서 저희 제가 다녔던 전 회사인데요. 그래서 이제는 그 프로젝트의 이슈 부분을 각 PM과 각 파트 다 모여서 파악된 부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슈를 보면은 위험 대응이 미흡하다. 위험으로 올려도 이 위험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PM한테 다 해결하라는 것이죠. 위험을 올리면은 PM한테 관리를 하니까 PM들은 위험을 올리지 않습니다. 왜 해결하지 않으면서 관리만 하니 PM이 나중에 올리지 않고 나중에는 그게 다 고름으로 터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규모 산정 미흡입니다. 이 규모 산정 부분은 프로젝트에서도 많이 산정하면 안 되겠으나 또 영업에서도 마이너스가 나니까 man-month를 줄여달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 man-month를 위해서 프로젝트 적자 요인이 크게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협력체 업체 검증 미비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고객 협상을 미흡해서 고객 해달라는 데 다 해주면은 저희들이 10 man-month 들어가는데 20 man-month, 30 man-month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PM은 고객 협상력을 늘려야겠습니다. 앞에 이슈에 같은 내용인데 소요 저하 원인을 보면은 이 고객 협상력이 좀 부족하고 규모 산정이 미비하고 그다음에 인력팀이 적기에 투입돼서 실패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저희 회사도 같은 항목으로 발생됐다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왜 모든 회사들이 같은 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이렇게 방치할까요? 그 부분은 사실은 그 우리 위에 사람들의 니즈 부분이 그리고 관심 부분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관심 부분을 통해서 PM이 요청하면은 적극적으로 좀 해결을 하는데 그런 노력이 필요하면은 더 다 손익 부분도 좋아지고 이슈도 해결되리라고 믿습니다. 예, 타사 부문에서 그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 주무팀이 개선 과제를 가지고 해결했던 내용들입니다. 지금 보면은 인력구조 개편을 통해서 인사팀, 목표 관리는 품질팀, 또 핵심 기술 확보 전파는 IT팀이 나눠서 개선 과제 내용을 수행했고요. 그 다음에 원가 산정 프로세스 정비를 통해서 지금 기획팀이 진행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개선 내용은 보다시피 결과로서 이렇게 도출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도 이슈나 이익 부분을 하기 위해서 개선 과제를 도출하고 그 개선 과제를 활동을 하기 위해서 각 팀에 배분해서 활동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품질관리 부분입니다. 프로젝트 수행 부분에 이 12가지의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품질 보존 부분에 대해서 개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품질 보존 프로세스는 이와 같이 품질 보존 계획 수립과 품질 점검, 시정 조치, 측정 및 검증으로 이렇게 단계를 4단계로 나눠지고요. 고객 때는 수행 주체도 이렇게 품질 규칙과 품질 담당자, 그다음 고객 이렇게 나눠집니다. 각 프로세스별로 활동이 많고 품질 관리자의 활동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 회사는 사실 이 품질 관리자가 없기 때문에 이 활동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출물이라든가 거기에 나오는 고객 대응이라든가 이런 부분 전혀 할 수 없는 조직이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품질 관리자를 뽑아서 이 활동을 하면 나중에 프로젝트의 큰 프로젝트도 수행할 때 PM이 더 많은 어떤 그 힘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품질 보존 단계에는 각 단계는 사전 단계와 진행 단계와 사후 단계로 진행되는데요. 이 사전 품질 단계에서는 방법론 검토 및 체크리스트 작성 공유하고 문서풀도 표준 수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갖고 진행 품질 단계에서는 주간 리뷰를 실시하고 작업 관련 질의응답을 수행해서 그 이슈를 파악하고 이슈를 해결 방안을 도출해냅니다. 사후 품질은 보조 마에스트로 품질 검토하고 단계별 품질 검토를 합니다. 보게 되는 시정 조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 결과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저희들은 이 부분이 아까 얘기했듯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오로지 품질 PM한테 의지하는 상태고요. 지금 PM도 이 부분이 지금 결여됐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저희들이 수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품질 쪽에서는. 다음은 감리 대응 방안입니다. 감리 대응은 저번에 그 발표했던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감리는 그 구축 사업비가 5억 원 이상이면은 감리를 수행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5억 원 이하면은 공공기관장의 필요성에 의해서 1억 단위, 2억 단위든 감리를 받을 수 있는데, 사실 1억 단위, 5천만 원 단위 하면 사실은 그 프로젝트에서 인천공항 같듯이 몇 개 프로젝트를 묶어서 같이 통합 감리를 발주하게 됩니다. 감리 부분은 이제 요구사항 정의 단계와 설계 단계, 종료 단계 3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프로젝트에는 설계 단계와 종료 단계 2단계로 감리를 수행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프로젝트를 할 때 방법론 tailoring을 합니다. 우리 개발 방법론에는 산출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작은 프로젝트 그 산출을 하다 보면은 산출물 작성하다가 프로젝트가 거의 끝나는 지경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방법론 tailor 하면은 tailoring을 하고 끝나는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감리할 때. tailoring을 하면은 발주기관 확인 또는 승인서를 꼭 받아놓아야 합니다. 아니면 회의록에 꼭 남겨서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지금도 감리 대응하보면은 저는 지금 그 감리 대응을 해달라고 해서 요청했을 때 감리자가 누가 왔는지 그 감리자가 옛날 전 사업자하고 누가 친했는지를 다 조사해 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은 개발방을 tailoring 했는데 근거가 없다고 합니다. 근거 없으니 그 근거를 또 만들어라고 서로 그때 가서 이제 고객 찾아가서 승인서 해달라, 회의록 만들어달라 그렇게 수행하는 부분을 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억짜리인데 감리 tailoring은 한 5억짜리, 10억짜리를 만들어놨습니다. 거기 저번에 그 김포공항에서 있던 내용인데 그것도 풀으라고 그 감리 온 총괄 감리자하고 저기 식사하면서 그 감리자를 통해서 고객을 설득하는 작업도 있었습니다. Tailoring 결과 예시입니다. 보다시피 분석 설계 부분에 각 산출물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발 산출물을 삭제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삭제하는 tailoring 사유를 반드시 적어줘야 합니다. RFP 요건에 따르게 했는데 근거 이런 회의록에 언제 이게 삭제한 것이다. 그건 회의록에 어디에 있다. 근거 아니면 메일 어디에 했는데 메일 어디에 작성돼 있다. 라고 하야 이 삭제의 근거를 회의록을 찾아서 감리는 추적해서 검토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작성도 안 하고 있고 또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죠. 이제 저희들이. 또 그다음 가업대표입니다. 가업대표는 뒤에는 요구사항 정의서 부분에 가업대표가 다 나와 있습니다. 이 가업대표는 기술협상서, 사업수행계획서, 요구사항 정의서에 있는 부분이 다 이 가업대표에 적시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이 빠져 있으면 또 감리자가 이 해당하는 문서를 찾아서 빠진 부분을 찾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게 됩니다. 요구사항 정의서 부분은 사실 우리가 요구사항 정의서를 만드는데 사실은 제안서에 있는 그 RFP에 있는 내용 갖고 요구사항을 만듭니다. 그리고 제안서, 사업수행계획서, 회의록, 협상서에 대해서 이 요구사항을 빠뜨린 경우가 대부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요구라는 것은 RFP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제안서에도 우리가 더 해주겠다 있는 거 있고 사업수행계획서도 우리 품질관리 어떻게 했다 뭐 하겠다 잡은 것도 있고요. 회의롭게 할 때마다 회의록 할 때마다 나옵니다. 계속. 그럴 때마다 계속 다음 요구사항 동의서를 바꿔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협상서에서도 있고요. 기술협상할 때 내용도.
그 모든 부분이 요구사항 정의서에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요구사항 정의서는 기능 부분과 비기능과 기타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요구사항 정의서 예시입니다. 지금 요구사항 부분은 요구사항 아이디, 명에 대한 아이디를 따고요. 그 출처가 어디다, 대비표다, 회의록이다, 아니면 제안서다. 출처를 다 적어줘야 하고요. 그리고 수용 여부를 적어야 합니다. 이 부분. 수용하겠다, 안 하겠다. 그러니까 수용 불가면 수용 불가 뭐 때문에 불가다 라고 해서 이 부분에서 고객 사인을 받아놓으면 그래 그게 하나의 지표가 돼서 감리할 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사실은 말로써 수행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리고 요구사항 기능은 명확화되어야 됩니다. 명확하게. 그리고 두 개 되는 거 요구사항 1과 요구사항 2를 통합해서 식별하게 되고요. 아까 얘기한 것은 분석 설계 단계에서 세 가지에 저희들이 준비하는 사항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구현 시험 전개 단계에서는 요구사항 추적표와 그 다음에 사업 이행 여부 사정 단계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감리를 미리 준비하게 됩니다. 요구사항 추적표는 지금 최초에는 요구 분석 단계에서 최초 작성하고 이 부분도 계속 진행 단계마다 갱신해야 됩니다. 근데 처음에 요구 분석 단계에 최초 작성하고 진행 단계에 대해서 저희들이 작성 안 하다가 감리가 오면은 그때 가서 막 작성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는 바꾸죠. 이때는 저희가 테스트 시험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고객도 대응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감리 대응하다 보니까 이때 개발자도 짜증나고 또 프리랜서 이때는 뛰쳐나갈 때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이거로 인해서 프로젝트의 어떤 이슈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요구사항 추적표 내용입니다. 요구사항 연구 아이디를 통해서 출처 어디서 출처됐으며 분석 단계, 설계 단계, 구현 단계, 시험 전개 단계 있을 텐데 이 단계마다 요구사항 아이디가 어느 부분에는 적게 있어야 합니다. 반영됐다고. 분석 단계 있다가 설계나 구현 단계, 시험 단계 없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도 대하는 거고요. 저희들이 요구사항 만들고 분석 단계, 설계 단계, 구현 단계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막판에 가서 이때 오면 설계 단계에서 오면 이때 부랴부랴 작성하고 나중에 시험 단계에 작성하시죠. 그러다 보면 계속 쫓겨다니는 일정, 감리대하는 일정에 쫓겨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감리자와 명확하게 서로가 편하게 얘기하려면은 이 부분을 또 나눠서 검사 기준서를 만듭니다. 검사 기능 부분과 비교 기능 부분을 나누는데 이 기능부와 주요군에 대해서 이 부분이 이 위에 부분보다 상세하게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읽어보면은 감리원이 저희들 개발자하고 얘기하지 않고 이 부분만 갖고 저희들 이해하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작성 안 되면은 또 계속 굴러서 또 대응하게 되죠. 그렇다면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좀 하고 좀 에러도 막 다 고쳐야 하는데 감리 때문에 일을 못하겠다. 이런 얘기가 계속 튀어나오게 됩니다. 또 감리 시험 단계에서는 가업 이행 여부 부분을 저희들이 해야 되는데 기능 부분은 저희가 단위 테스트 기능, 통합 테스트 기능을 통해서 저희들이 기능을 확인하게 되죠. 근데 비기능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증빙 서류를 만들어야 됩니다. 비기능에는 성능 요구사항과 데이터 요구사항, 보안 요구사항, 제약사항, 프로젝트 관리 이렇게 5개 항목이 있습니다. 이 증빙 자료를 만들려면은 저희들이 뭐 돈을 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수행 방법 이 항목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공공기관에서 작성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뭐 성능 요구사항은 JMeter를 사용해서 사용하라. 그래서 보듯이 이 수행 방법에 나오는 부분에 어떤 오픈 소스를 사용해서 저희들 증빙서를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감리할 때 자와 대응하기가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공개 소프트웨어 활용 보안 점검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 그 전력수연구소에서 한번 저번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제가 여기다 다시 여기다 넣은 부분은 발표만 하고 저희들이 회사 내부에 공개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두세 달 놓으면은 프로젝트 할 때 갖다 쓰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부분은 갈 때마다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프로젝트 안에서 또 만들어서 사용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단위로. 이런 부분은 저희가 만들어 놓으면은 이 노트북을 가져가서 돌리면 되거든요. 룰을 다 넣으실 것이고요. 룰은 벗어나지 않거든요. 거기다 SQL이라든가 거기에 프로세스, 거기에 있는 그 기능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돌아가서 에러를 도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수행하는데 많은 도움과 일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뭐 시큐리티 보고서나 Finance Security 보고서나 PM들을 사용하면서 지금 뭐야 그 우리 통합 통상관리 서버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Jenkins를 사용했듯이 저희들이 이 부분을 사용하면은 아마 공공기관도 전에서도 이걸 작성해서 만들어서 그 미리 배치해 놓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 회사도 좀 아마 플랫폼실이라든가 그쪽에서 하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적으로 많이 하는 쪽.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security bug나 find security bug나 PM들을 사용하면은 저희가 그 보안 약점을 보면 전체적으로 다 많은 부분을 이렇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불가라는 부분만 저희들이 적당하게 대응하면은 이 부분도 많은 그 고객에서 상용으로 돌릴 수 있는 솔루션을 사용해서 적은 부분으로서 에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에러 고치는데 적은 비용을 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